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 주가가 6% 이상 급등을 하였습니다. 최근 영상에서 주가가 반등할 것이라 말씀을 드렸고, 저번 주에는 이번 주가 운명의 한 주가 될 수 있다고 언급해 드렸는데 결국 위에 갭을 채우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이제 위로 206불까지 다 채우고 갭 상단을 돌파하게 된다면 추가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데요. 현재 여러 상승 전환 신호 중 몇 개의 신호가 떠 있고요. 참고로 모든 신호가 다 떠야 확실하게 상승 전환될 수 있으며 이는 DMI, PNF 신호 정도만 현재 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PNF는 2거래일 정도 지켜보면서 현재 생성된 빨간 막대가 유지가 되는지가 매우 중요하며, 유지가 된다면 전환도 신호도 곧 발생할 가능성이 커지게 되고, 특히 DMI에서 DI 플러스가 목요일 장중 DI-를 상향 돌파하면서 기술적으로도 상승 볼륨을 더욱더 키웠습니다. 또한 목요일장 급등한 이후에는 전기차 채택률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배터리 전기차 도입 속도가 둔화되고 있다는 여러 언론들의 보도와는 다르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것이 점점 더 보여지고 있으며, 이에 따라 테슬라뿐만 아니라 연초에 이런 부정적 미디어로 하락한 대부분의 전기차 섹터 종목들이 모두 상승한 모습이 목요일에 보여졌습니다. 여기에 테슬라는 CEO인 Elon 머스크의 지분이 증가가 되었다는 잘못된 보도가 나가면서 상승에 더욱 힘을 보탰고요. 잘못된 보도로 테슬라가 상승하는 날도 오다니 기분이 이상하네요. 사실상 머스크의 지분은 1년 전과 같죠. 이후 탄력을 받아 테슬라 주가가 갭 상단을 뚫을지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켜보고요. LG 에너지 솔루션은 북미 시장을 위한 리튬 공급망을 확장하기 위해 호주 리튬 생산 업체와 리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공급량은 약 8만 5천 톤이며 이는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는 수산화 리튬 1만 1000톤을 확보할 수 있는 양인데요. LG 에너지 솔루션 사장은 이르면 8월 4680 원통형 배터리를 양산할 것이라 말했고, 올해 테슬라에 공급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테슬라는 한국의 LG와 일본의 파나소닉으로부터 4680의 제3자 공급을 받을 예정이며, 이는 기가 텍사스의 생산을 보완하고 사이버트럭의 ramp-up을 효과적으로 보장할 것입니다. 계획한 대로 회사는 차근차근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